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아, 죽겠다. 아, 어제 스태프들과 과음을 좀 했더니 죽을 것 같습니다. 야, 씨. 아, 죽인다 아침부터. 예, 씨. 아, 차가. 아, 벌써 제주도에서의 10일차 아침이 밝았네요. 진짜. 벌써 10일이나 됐네. 진짜 시간 빨리 간다. 와. 오늘은 진짜 계획이 없습니다. 난 오늘 그냥 쉴래. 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오늘. 스태프분들이 조식 맛있는 거 해준다 해서 먹기로 했습니다. 방금 게스트하우스 같이 묵으신 분들이 스킨스쿠버 하러 간다길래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. 나이스 개꿀. 충동적인 삶 너무 좋다. 저 게스트하우스가 너무 좋은 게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남의 계획에 어표가 아닌. 아, 어차피 물에 빠질 거니까 그냥 안 씻고 그냥 가야지. 너무 재밌겠다.
거기 이거 들어가면 되는 건가?
오. 안녕하십니까.
좀 답답하죠. 왜냐면
마찬가지로 지금 예. 근데 좀 따뜻하다. 이제 출발합니다. 후, 재밌겠다. 지금 모든 준비 끝났고요. 이거 보기 민망하지 말라고 바지도 주네. 야, 씨. 아, 너무 좋아요. 여기서부터 바로 입수한답니다. 오, 오. 난 춥지 않다. 준비 완료. 유후. 아, 괜히 따라온다 했나? <laughs> 매우 춥다. 아이우.
와우. 바로 올라와요.
야, 안 추워?
고개 담가서 호흡 한번 해보세요.
좋다, 좋다.
잘 되세요?
여러분, 스쿠버다이빙 하지 마세요.
답답하죠? 좀 답답.
이거 20분 동안 할 자신이 없는데.
잠깐만. 자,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제가 내려가더라도 고개는
내 몸을 가눌 수가 없다.
너무 재밌는데?
아, 힘들어. 좋은데 너무 춥다. 아, 우후. 아, 너무 재밌었는데. 어제 몸이 쑥 올라와가지고 토할 것 같아. 오늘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. 그냥 들어가 쉬어야겠다. 와, 올라오네. 와, 죽겠다 진짜. 오늘은 쉬었다가 가겠습니다. 어제 갔던 게스트하우스 또 왔어. 나 연막할래.
진짜요?
내 자리 청소했어? 청소 안 했지? 그럼 나 거기 하나 더 잘래. 안 가, 안 가. 죽을 것 같아. 나 오늘 아무것도 못 하겠어. 아무것도 못 하겠어. 진짜 죽을 것 같아.
얼씬 많이 마셔서 그런 거예요.
진짜 바다 들어가자마자 토가 막 이만큼이었어. 하진 않았는데, 아, 못 먹을 것 같아.
좀 먹어 그러면. 아, 너무 좋아. 아.
아, 이렇게 편한 게 내 적응력 탓인가, 아니면 이 게스트하우스가 좋은 탓인가 모르겠다. 감성 죽인다. 아, 저기 바다에 윈드서핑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네요. 아, 재밌겠다. 저도 태워주세요! 오늘은 이 풍경 보면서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긴 한데 진짜 더 열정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.
오늘 할 것도 없다 보니까 게스트하우스 스텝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럼 말았으니까.
청소합시다 빨리. 자, 업무 분담합시다. 무슨 일 해야 됩니까? 알려주세요.
아, 파리! 이거 잡아줘.
가만있어, 가만있어.
다 도와줘. 다 다시 하자.
어우, 게스트하우스 스텝으로 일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야, 이거 가자.
얘네 잠깐 봤지만 개꿀 빠는 것 같아.
할 거 없나?
<laughs>
리얼.
짜자자자.
깨발랄하네.
약간 팔이 안 느껴.
와, view 죽인다.
그쵸?
여기가 더 좋은데?
저는 이 친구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우와.
저는 이게 1층이 남자고 2층이 여자여가지고.
와. 아, 근데 여기 왜 여자만 좋은 방 쓰냐?
아, 저는 그냥 남자들 남자 키우기 되게 아쉬워요. 이 view를 못 보는 게.
오, 그러니까.
맞아.
와, 그냥 뭐 청소하다 뒤에 봤는데 진짜 미친다.
이렇게 하고
그다음에 여기서 이거 잡고 찌운다 이 말이지.
잡고 반대로 툭 털면 끝나는 거죠 그냥. 그냥 툭 털면.
하나, 둘, 셋.
<laughs>
청소기 좀 돌려주나?
내가 해줄게.
와우.
나이스. 이렇게 화장실 청소도 하고요. 하루 종일 누워있다 보니까 어느새 저녁이 됐네요. 누나 인사해줘. 아, 이거 우리 집 같아 진짜. 다, 아, 게스트하우스 다 우리 집 같아. 아, 아무데도 거기지 너. 여기 살고 싶다.
안녕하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식사하셨어요?
하러 가려고.
분위기 가요. 밥 또 나왔다.
하고 짠 거 봐. 이건 뭔 말인지 알지?
와.
맘마 맛있겠다.
와.
나네 이제. 이제 좀 맛이 나.
오.
아,
해장된다 진짜. 스텝 체험 마지막. 스텝 방에서 잠자기. <laughs> 아우, 이제 잠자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너무 즐거웠다.
조용.
현재 시각 새벽 1시. 백두산 송별 파티 중. <laughs> 백두산 송별회 중. 여러분 제주도 꼭 오세요. 너무 재밌습니다. 잠자러 가자.